대망의 이제 탱커템 일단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아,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이거 이런 건 좋네. 뭔가 안전 벨트 맨 느낌은 있네. 절대 안 죽죠. 절대 안 죽어요. 회복합니다. 이거 개사기라니까? 야, 이거 너프 해야 된다. 탱커 이거 역겨워서 게임 못하겠습니다. 이게 나올 수도 있어. 언제 알지? 너무 추워. 고추리는 추워. 추워. 너무 추워.
추운 이유는 머리카락이 없어서입니다.
그래서 제가 모자 쓰고 하잖아요. 에? 여러분들, 제가 왜 여름에는 이 모자를 쓰고 왜 제가 겨울에는 이 모자를 쓰는지 아직 모르시겠어요? 이게 모자만 써도 체감 온도가 한 2, 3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진짜 모자만 써도 뭔가 머리에 있는 열이 좀 보존되는 느낌이에요. 아, 그래가지고 원래 오늘은 여러분들 원래는 마스터 켜낭을 할라 했는데 또 이거 못 참죠? 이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이거? PB 서버에 이제 다음 시즌 신규 아이템들이 이제 공개가 됐습니다. 아직 뭐 오피셜까지는 아니에요. 중간에 바뀔 수도 있는데 일단은 어떤 아이템들이 나왔는지, 그 다음에 이제 내년 시즌의 탱커 전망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자마자 여러분들 이제 퀘스트 같은 게 생겼습니다. 퀘스트 각 라인마다 생겼어요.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top은 top quest, 정글은 정글 quest, mid mid quest, 원딜 서포 퀘스트가 각각 있습니다. 저는 이제 top user이기 때문에 top quest를 좀 짤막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CS 관여, 포탑 뭐 등으로 1200을 채우면 성공 뭐 이런 느낌? 저게 성공을 하면 여기 V 있죠, V. 여기에 이제 텔포를 준다고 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텔포를 들고 있잖아? 그러면 뭐 텔포가 강화되면서 쉴드를 준다고는 하는데 그거는 아직 구현이 안 됐다고 합니다, PB 서버에. 그 다음에 뭐 레벨이 뭐 20렙까지 뚫린다고는 하는데 그건 이따가 좀 해봐야 될 듯? top quest 같은 경우에는 킬 어시, 포탑 뭐 이런 걸로 1200. 이거 가만히 있어 쌓여요, 여러분들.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숨만 쉬어도 쌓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다음 시즌 좀 퀘스트가 중요 키워드인 것 같아요.
내 작품들엔 화염의 포효와 철의 울림이 깃들어 있지.
아, 보인다. 우리 그브가 와서 CA 먹고 오열하는 개리형.
아, 근데 진짜 그러면 안 돼 이제. 왜냐면 이제 퀘스트를 깨야 되기 때문에 그레이브즈가 와가지고 라인에 Q 갈기고 간다? 와, 그러면 진짜 네 얼굴 고춘이 박으셔도 돼요, 진짜. 아, 진짜로 합법입니다. 아, 그리고 이게 되게 많이 바뀌는데 이거 보이세요 지금 여러분들? 이게 장기간 데미지를 입지 않으면 이렇게 수정이 쌓이더라고요. 수정. 그리고 이걸 톡 건드리면 추뎀을 주는 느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스플릿 푸시가 좀 강해졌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 다음 시즌 피오라, 요릭 이런 애들이 1tier가 될 가능성이 높다. 좆된 것 같다. 그 다음에 철거도 원래 옛날에는 여기 이제 동글뱅이 생기면서 땅 땅 땅 땅 땅 땅 하면 이제 때리면 철거 됐잖아요. 근데 이제는 이거 보여요? 이거? 수정? 이 수정이 3개가 있는데 이게 3대 때리면 터진다고 하더라고요. 수정 보이시죠? 지금 2개죠 여러분들. 때려볼게요. 요렇게. 근데 바뀐 게 진짜 많아요 여러분들. 자, 일단 보상은 어차피 이거 시간 해결해주니까 다른 거 중요한 점 또 짚고 넘어가자면, 이런 약간 요정들의 아지랭이 같은 스팟이 생겼거든요. 여기 이제 와드를 박으면 요렇게 요정 불빛 슈퍼 와드. 이 와드의 시야 반경이 증가하고 한정된 지속시간 동안 추가 시야 지역을 제공합니다. 시야도 되게 넓어진 것 같다. 되게 좋은데요? 또 잠깐 안 때렸으니까 몸에 약간 여드름 생겼죠? 잠깐만. 아, 이거 씨, 포탑이 너무 빨리 깨지는 것 같은데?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내년에 그건데? 스플릿 메타인데? 오! 그거 없어졌네 여러분들. 무력 행사 없어졌네. 맞네. 아, 무력 행사랑 아타칸이 없어졌네. 맞네 맞네. 자, 지금 퀘스트 스택이 1200이 다 돼가죠 여러분들. 자, 이게 1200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자, V 쪽에 텔레포트가 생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그러면 텔포를 안 들어도 되나? 라는 이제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텔포를 주니까. 근데 또 라인 초반 생각하면은 복귀텔 안 타면 랩차 나가지고 좀 고민이 되긴 하는데, 좀 여러가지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네요. 왜냐면 top은 텔포가 무조건 강제되는 라인이었는데 텔포를 그냥 주니까, 이게 만약에 강화 텔포의 value가 별로라면 진짜 뭐 유체화나 뭐 점화나 탈진 이런 것도 연구해 볼만 하겠죠. 근데 만약에 강화 텔포 value가 되게 좋다, 그럼 뭐 텔포 들 것 같긴 한데 이거는 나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미니언이요 30초인가? 그때 나온다고 내가 들은 것 같은데, 미니언이 빨리 나온대. 정글몹도 빨리 나오고 미니언도 되게 빨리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인베가 안 될 거야. 인베가 안 돼. 지금 25초, 27, 28, 29, 30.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
야, 이거 인베 절대 안 되겠는데 진짜? 인베? 너무 빨리 나오는데? 야, 그러면 담배 피시는 분들 이거 좀 애로사항 있겠는데요? 그 다음에 신규 아이템 일단 탱커 서포템 요겁니다. 요거. 아니 2,000원이네? 아니 잠깐만, 이거 2,000. 체력 200, 스킬 가속 15, 방마저 20. CC기 박으면 공속과 이속을 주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이제 탱커템, 탱커 카테고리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죠. 내가 이거는 좀 해도리님 유튜브랑 보고 왔는데 이게 그걸 거야. 체력이 떨어지면 회복. 이거 보여드릴게요. 체력이 떨어지면 이렇게 커지면서
신에게 추종자가 필요할 것 같나? 추종자에게 신이 필요할 뿐이지.
체력이 회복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시면은 방마저 보너스가 엄청 붙어있어요. 방마저랑 레벨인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레벨 높아질수록 회복량 올라가고 방어력이랑 마저 개수가 있어. 근데 250%란 말이야. 그럼 막 작쇼 같은 거 가버리면 진짜 마치 like 문도궁? 문도궁 느낌 날 수도? 그러면 이론상 이거 가고 작쇼 절망 가면 진짜 밸런스 좋죠? 잠깐만. 야, 절망 스탯 방마저 25, 25 아니었냐? 바뀌었네? 하이템도 바뀌었네? 아니 다른 유튜버 분들이 탱커템을 그렇게 조명하지 않더라고. 그래서 저라도 해야 돼요 여러분들. 나라도 해야 돼. 하는 사람 없더라. 그래서 아무튼 이 아이템이 다음 시즌 탱커의 희망이 될 것 같아요. 요게 이거밖에 없어. 이게 어느 정도의 value가 나오는지 그게 관건이에요. 근데 강인함 붙은 건 좋다. 왜냐면 제가 판금 좋아하는 유저로서 강인함을 이걸로 챙길 수 있으면 좋죠. 그리고 그나마 호감인 거, 가격이 싼 편이야. 2,500원이면 그래도 갈만해. 이게 싸. 그리고 하이템이 좋아. 그래서 아마 오늘은 요거를 좀 중점적으로 연구를 해볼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다른 신규 아이템이 많아요. 보시면은 진짜 많거든요. 이런 거는 유튜브 치면 나와요. 다른 분들이 많이 다뤘기 때문에 충분히 보시면 되고, 저는 좀 탱커 쪽으로 좀 보려고 합니다. 아, 근데 해봐야 돼. 또 좋을 수도 있어. 근데 개사기라서 여러분들, 야 이거 너프 해야 된다, 탱커 이거 역겨워서 게임 못하겠습니다, 이게 나올 수도 있어. 뭔지 알지? 이거는 뚜껑을 열어봐야 돼요. 뚜껑을. 아직 모르는 거야. 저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역겨운 아이템이 될 수도 있다고. 자, 가봅시다. 야, 근데 야, 여기서 나오면 15초거든요?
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30초 때 미니언이 나와요. 이거 절대 인베 못 간다. 그냥 top으로 뛰어야 돼. 그러면 이거 시작할 때 여기다 와드 박는 게 좀 전략적으로 괜찮나? 이렇게 박아주는 거지. 뭐 이런 플레이도 가능하겠죠? 시작할 때 여기 시야 다 밝혀주면 정글러들이 뭐 여기 못 지나다니니까. 왜 two mid지?
아, 이 테스업 새끼들 진짜 이거 못 말리겠네. 아, 제대로 하라고! 아, 이 개 그지 같은 쉐리들, 어? 자, 철거. 한 방, 두 방, 세 방. 오. 첫 템을 뭘 가야 되지? 어차피 테스트니까 1코어를 어떤지 한번 가보자. 구릴 것 같아. 구릴 것 같은데 해보자.
AP 치감방템 언제 나올까요?
모르겠어요. 나 진짜 모르겠어. 아, 근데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닐 수도 있어요. 여기서 더 추가될 수도 있습니다. 그건 몰라요. 더 나올 수도 있어요. AP 치감 방템이 나올 수도 있죠. AP 치감템이.
켜진 거 맞아?
여기 와드 박는 게 너무 좋은데? 여기에 그냥 주구장창 와드 박겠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로밍 같은 거 안 가고 주구장창 top에 있었거든요?
언젠가는 산줄기와 세계수로 무기를 만들었는데 희한한 경험이었지.
절반 넘게 찼다. 꽤 빨리 주는데 이거? 진짜 텔포 안 들어도 될지도?
이거 너무 빨리 차면 top은 진짜 leveling 최대한 빨리 땡겨서 사이드 무지성으로 뚫으면 못 막을 것 같은데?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거는 대놓고 다음 시즌 무지성 사이드 메타가 될 거예요. 근데 사이드 막으려면 솔직히 애불방 있어야 되거든요? 아, 고민이 크네.
뭐 신경 쓰지 말라고.
애불방 없으면 이게 라클이 안 돼서. 아, 근데 야, 근데 포탑이 너무 약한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 오른이 이렇게 빨리 밀 정도면 포탑이 왜 이렇게 약해 보이지?
마법으로 지은 건
일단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스탯은 600에 15, 2500원. 가격이 좀 마음에 든다. 됐다, 됐다, 됐다. 텔포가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제가 지금 스펠 점화 들었죠? 한번 싸워볼까 그냥? 무지성으로?
저리 멀리 가시는 게.
야, 이거 죽여야지, 이 새끼야! 어디가! 그래. 근데 점화 드니까 세긴 해, 확실히. 야, 좀 때려봐! 피 좀 회복해보게. 제가 일부러 이것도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소생. 원래 이거 안 드는데 이거 시너지 때문에 한번 들어봤어요. 이거 소생.
우리가 듣기 좋군.
아, 너무 약한 애들밖에 없어가지고 이게. 어? 오. 근데 치감 없으면 괜찮은데? 치감 없으면? 아, 근데 이거랑 되게 좋다. 소생이랑. 이게 40% 이하일 때 10% 강한데 얘는 30%대잖아. 만약 이거 간다고 하면은 이거 소생 될만하네.
내가 알아서 하고 말지.
그 다음에 2코어로 작쇼? 어? 1코어 나쁘지 않을지도? 아, 근데 좀 제대로 된 탑솔로한테 이게 맞아봐야 되는데. 좀 제대로 된 애랑 붙어봐야 돼 이거.
아, 근데 내 생각인데 이거 점화 드는 게 정배인 것 같은데? 왜냐면 이게 상대방은 점화 들었는데 내가 점화 안 들잖아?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게 라인전 힘들어요.
개리 형님 근데 자연도 철거랑 라인전 인파이트 강하지 않음 신템이랑 잘 맞겠네.
뺏어서 할 정도로 밸런스 좋은 아이템은 아니야. 이거 갈 바에는 그냥 갈화 간다는 게 낫다 이거야. 갈 이유가 없어. 점화가 있거든 이 새끼야. 아, 야 이게 커. 이거 데미지. 이거 추댐 봐봐. 뽕. 아니 미쳤어 이거. 야, 오른이 때려도 이렇게 빨리 부서지는데 진짜 피오라 이런 애들이 부수면은 진짜 그냥 아이스크림일 것 같은데? 이거 2,500원이라서 되게 빨리 나온다. 물론 제가 2kill을 먹긴 했지만 탱커의 약점이 1코어 나와도 딱히 안 세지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거 1코어로 빼면은 전투력 좀 나올 수도? 다이브도 좀 좋아질 것 같기도 하고.
이 맛이야. 또 간다.
<laughs> 야, 근데 점화 있으니까 솔킬각 개잘 보인다. 이게 원래 봉풀주로 바꿔가지고 필살 패턴인데 점화가 항시 있으니까 좋긴 하네. 좀 위기가 와야. 어? 위기 온다, 위기 온다, 위기 온다, 위기 온다. 이게 또 괜찮을 수도 있어. 이게 진짜로 나쁘지 않을 수 있다니까? 강인함 올라가면서 체력. 그리고 그냥 슈댕 우통 들까? 우통에다가 그냥 신발 들까? 우통 신발 든 다음에 그냥 여기서 작시 올려버려? 그런 식으로도 갈 수 있겠는데?
망치질만 좀 해줬어.
근데 여러분 이거 망원형 되면은 이런 데다가 꽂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 망원형? <laughs> 적시령 이런 데다가 하면 이거 보이는 거 아니야? 어때? 왜냐면 정글로 동선 보일 거 아니야 이거. 여기까지 보이네 이렇게. 좋은데? 자, 공짜로 타는 텔포. 근데 쿨타임도 비슷한 것 같은데 이것도? 아, 이거 진짜 텔포 안 들만 하겠는데 이 정도면? top은 그냥 점화 고정일 것 같은데? 점화? 진짜 강화 텔포가 개 좋은 거 아니면 저는 일단 점화로 시작할 것 같아요. 왜냐면 스펠을 하나 더 드는 거잖아. 그러니까 점화나 뭐 유체화나 탈진 들 수 있는 거니까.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연이네, 자연. 자연이 점화 안 들었죠? 이러면 오른이 라인전 이길만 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어
점화가 그 정도로 좋은 스펠이에요, 진짜. 지금 제 룬이 이겁니다, 여러분들. 1코어 그냥 아까 신템 가고, 신발은 그냥 마법의 신발로 땡기고, 아이템 가속을 위해서 우통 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신템 시너지 위해서 소생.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번 판에 좀 제대로 연구할 수 있겠다. 이번 판 좀 불리하다. 이런 게임에서 연구가 잘 돼요. 너무 one side 하면 연구가 안 돼. 오케이. 이것도 점화 있어가지고 잡았죠? 이렇게.
점화 차이가 이렇게 큰가?
이거 여러분들 점화를 너무 과소평가하시는데 이거 개사기라니까? 고정피해에다가 치감이 이게 진짜 말도 안 돼요. 그리고 쿨도 짧잖아. 그래서 스킬 하나 더 있는 거야. 자, 여러분들 텔포를 주잖아. 그럼 내가 여기서 텔포를 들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난 이게 궁금해. 봉풀주로 텔포를 들고 있어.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걸까? 텔 두 개인 거야? 나왔다. 여러분 텔 두 개야? 그러면 여기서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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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첫 번째 텔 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복귀 텔. 야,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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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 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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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 호호. 어? 얘가 쉴드다, 그쵸? 강화텔 쉴드죠 이거. 그치?
적에게 당했습니다.
쉴드 꽤 두꺼운 것 같기도 한데? 아, 근데 이게 텍스트가 안 써져 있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게 만약에 여러분들 대지용처럼 좀 오래 가거나 리필 해주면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쉴드 꽤 두껍지 않았나요? 나쁘지 않을지도?
체퍼 25% 정도 되고 지속시간 은근 김.
적이 미쳐
체력 25%라고? 아, 진짜 괜찮은데 25%면 500 정도 된다고? 어? 괜찮긴 한데? 이게 되게 고민된다 여러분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절대 안 죽죠? 절대 안 죽어요. 회복합니다.
적이 미쳐
이걸 들어올게? 아, 회복하죠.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이거 이런 건 좋네. 뭔가 안전 벨트 맨 느낌은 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형, 이러면 애불방은 몇 코로 가야 됨?
태블방 애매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할 거면은 생각을 잘 해야 돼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템트리를 되게 잘 짜야 돼. 되게 잘 짜야 돼. 아니, 작쇼를 한 3, 4코어로 가고 애불방을 뭐 2코어로 가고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겠죠? 좀 솔랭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수치를 보면서. 수치가 안 보이니까 내가 이게 감이 안 와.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아직 PB라서 테섭이라 이 저 250이라는 개수가 너무 높다고 판단해서 개수가 내려갈 수도 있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한 선되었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죠? 그러면 또 템트리가 바뀔 수도 있고, 아니면 개수가 더 높아진다 그러면은 또 고민을 해봐야겠죠. 근데 아무튼 요게 지금 다음 시즌 탱커 아이템의 좀 핵심 키워드가 되지 않을까. 일단은 제가 한 3판 정도 해봤는데 개똥템은 아닌 것 같고 충분히 연구할 만하고, 근데 변수는 이제 그거죠. 변수는 얘네들이 얼마나 좋은가. 이 다른 템들이 또 심파자 같은 미친 overbalance 아이템이 있으면은 또 그냥 사요나라인 거고, 다른 공템들도 뭐 별거 없으면 괜찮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근데 메타는 일단 사이드 메타는 될 것이다. 그 다음에 퀘스트를 깨가지고 바뀐 이제 그 강화 텔레포트의 그 shield value, 그거를 또 봐야 될 것 같아. 강화 텔포의 shield value가 너무나도 괜찮다 그러면은 그냥 들던 대로 그냥 텔포 들면서 하는 거고, 그게 아니다, 초반 라인전이 더 중요하다 그러면은 탑솔로 전원이 점화를 들지 않을까. 근데 라인전이 중요해지면 점화 들 것 같긴 해요. 근데 그것도 좀 나와봐야 될 것 같다. 다음 시즌이 열렸을 때 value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지켜봐야 되지 않나. 아무튼 뭐 기대가 됩니다. 다음 시즌 기대가 되고, PB 소식은 중간중간 또 변경점이 있거나 새로운 탱커 아이템이 공개가 된다 그러면 제가 또 바로 바로 다뤄드릴 테니까 기다리시면 또 알아서 제가 유튜브에 또 올려드릴 테니 그렇게 알고 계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과연 다음 시즌 탱커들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인지 저도 너무 기대가 되고요. 빨리 다음 시즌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정리를 드리고 다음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